이후에 조세소위 논의할 때 좀 엄격하게 심사를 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여야가 함께 좀 통크게 정리를 좀 하는 그런 사례를 앞으로 만들어갔으면 하는 희망사항으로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조세소위 관련해서 제가 조세지출 제도가 되게 이제 중요한데 그동안에 이제 조세지출 제도가 그 국정감사 때마다 이제 조세지출 한도를 준수하지 못했다 비판을 좀 했었습니다. 여야가 같이 비판했었고 그걸 가급적 준수하면 좋겠다라는 것이었고, 조세지출에 대해서 300억 이상이 되면은 심층평가라고 심층평가 보고서에 기초해서 이 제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이제 논의를 합니다. 기재위에서 논의해야 되고 특히 조세소위에서 검토를 하고 하는데 그 중에서 1조 원 이상 되는 사례가 6가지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 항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이 제안을 했던 이 심층평가 보고서 내용을 반영했는가에 대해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. 몇 가지에 대해서는 일몰이 불가피하다 내지는 일몰 연장을 하더 축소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막판까지 이 내용에 대한 문제의식들이 서로 간의 의견으로 해서 제대로 반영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. 이후에 조세소위 논의할 때 늘 3년 단위로 해서 연장하고 할 때마다 그걸 그냥 인위적으로 기계적으로 연장하기보다는 좀 엄격하게 심사를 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여야가 함께 좀 통크게 정리를 좀 하는 그런 사례를 앞으로 만들어갔으면 하는 희망사항으로 말씀을 드립니다.